오래전부터 전원 생활을 꿈꿨지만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2년 전 문호리 마을의 현실을 경험해보면서 그 시간 동안 두려움이 자신감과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2021년 오롯을 찾아온 건축주 부부의 사연이다. 두 분의 넘치는 에너지가 인상적이었고 상상하는 생활 공간에 대해 듣다 보니 덩달아 마음이 설레었다. 집으로 가는 시퀀스이다. 대문을 열고 그늘진 계단을 오르면 서서히 파란 하늘과 붉은 벽돌집이 드러난다. 낮은 석재 테라스 위에 앉힌 벽돌집의 모습이다. 수평선이 강조돼 안정적이고 편안한 모습이다. 거실, 식당이 통합된 스튜디오형 공간이다. 커다란 창과 테라스를 통해 자연과 마주하며 시간과 계절 변화에 따라 선택적으로 즐길 수 있다. 공간과 빛의 모습이다. 광원이 보이지 않는 빛은 심리적인 편안함과 안정감에 도움을 준다. 외부 정원과 맞닿은 욕실의 모습이다. 외부 시선에서 자유로우며 풍부한 자연 채광을 받아들이는 힐링 공간이다. 동선과 빛의 모습이다. 광원이 감추어진 빛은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인도한다. 공간 속 계단의 모습이다. 공간의 수직 이동장치인 계단실은 빛의 통로이며 시선의 확장을 경험하게 한다. 복도에서 본 2층 가변형 가족실이다. 상황에 따라 침실과 가족실을 겸한다. 계단실과 맞댄 가족실에 한쪽 벽체를 투시할 수 있도록 해 계단실과 가족실의 개방감을 더했다. 2층 자녀방의 모습이다. 북동쪽에 열린 풍경을 마주한 코너창이 공간의 개방감을 더한다.
2층 가족실에서 바라본 옥상 정원과 원경이다. 벽과 난간 높이를 세심하게 조정해 주변 풍경을 정리했다. 2층 옥상 벽에 기대어 바라본 풍경이다. 수평선이 강조된 집의 모습이 나지막한 산세와 닮았다. 마당의 모습이다. 안전한 집의 레벨을 설정하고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석재 테라스를 두었다. 가족들의 다양한 행위가 집의 표정을 만들길 기대한다.